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스토브리그는 아직 한참이 남아있지만 내셔널리그는 월드시리즈 챔피언 엘에이 다저스, 다저스가 엔엘씨에스에서 꺾은 애틀란타 브레이브스, 다저스가 디비전 시리즈에서 꺾은 샌디에고 파드리스, 그리고 대규모 투자가 진행 중인 뉴욕 메츠의 사파전이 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반면 다르비슈를 떠나보낸 시카고 컵스, 야디에르 몰리나, 애덤 웨인라이트와 재계약이 최선일 것 같은 세인트루이스의 중부지구는 무주공산 시절에 아메리칸리그 중부를 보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결국 다저스와 샌디에고의 서부 이 강, 애틀란타와 뉴욕 메츠의 동부 이 강에 워싱턴 내셔널스가 도전하게 될 것 같은데요. 워싱턴은 컵스에서 논텐더 당한 카일 슈와버를 일 년 천만 달러 계약으로 영입했습니다. 내셔널리그 빅포의 스토브리그를 정리해보면 토론토 시절 디키, 벌리, 호세 레이에스를 영입했던 알렉스 앤소폴로스 단장이 토론토에서 건너온 후 베테랑과의 일 년 계약에 맛이 들린 애틀란타는 이천십구 년 댈러스 카이클과 일 년 계약, 이천이십 년 조시 도널슨, 콜 해멀스 일 년 계약에 이어 찰리 모튼과 일 년 천오백만 달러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십오 세 시즌에 사이영 삼 위에 오르며 대기만성의 상징이 된 모튼은 지난해 아홉 경기 이 승 이 패 사 점 칠사에 그침으로써 약간의 하향세를 보이긴 했지만 포스트 시즌에서는 여전히 건재했는데요. 워커 뷸러와 대결한 월드시리즈 삼 차전에서 사와 삼분의 일 이닝 칠 피안타 오 실점에 그치기 전까지 포스트 시즌 성적이 세 경기 삼 승 영 점 오칠이었습니다. 모튼은 포스트 시즌에서 최근 열 경기 성적이 칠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이칠입니다. 애틀란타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좌완 선발 드류 스마일리와 일 년 천백만 달러, 선발과 불펜이 모두 가능한 스윙맨 조시 톰린과 일 년 백만 달러 재계약을 맺었는데요. 이로써 아킬레스건 부상에서 돌아오는 이천십구 년 사이영상 육 위 투수 마이크 소로카, 지난해 마침내 피칭에 눈을 떴으며 사이영 오 위를 차지한 좌완 맥스 프리드, 이천십구 년 사이영 삼 위 투수 찰리 모튼, 그리고 이천십칠 년 더블유비씨에서 부상을 당하기 전까지 기대가 정말 컸던 드류 스마일리의 지난해 포스트 시즌에서 인상적이었던 이안 앤더슨과 카일 라이트가 오, 육 선발을 맡는 강력한 선발진을 구축했습니다. 이제 애틀란타의 남은 숙제는 지난해 내셔널리그 홈런왕이자 타점왕인 마르셀 오수나의 자리를 어떻게 메우느냐입니다. 세계 부호 백 위 내에 드는 구단주가 옴으로써 돈벼락을 맞게 된 메츠 또한 그에 걸맞는 겨울을 보내고 있는데요. 엠브이피 도전이 가능한 유격수 프란시스코 린도어와 삼선발로서는 정말 훌륭한 카를로스 카라스코를 트레이드를 통해 얻었고 제이티 리얼무토보다 가성비 좋은 포수인 제임스 맥캔과 사 년 사천만 달러에 계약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메츠는 조지 스프링어 영입에 도전하고 있는데요. 스프링어 영입이 불발될 경우 플랜 B 또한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바로 에프에이까지 일 년이 남아있으며 컵스가 트레이드 시장에 내놓은 크리스 브라이언트를 데려오는 겁니다. 브라이언트는 육 년차 시즌인 올해 연봉이 이천만 달러가 될 것으로 보이지만 메츠에게는 큰 문제가 아닐 수 있으며 외야 수비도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브라이언트는 제이디 데이비스와 삼 루와 좌익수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브라이언트는 작년에 부상과 부진이 있었고 데뷔 시즌 신인왕과 이듬해 리그 엠브이피와 월드시리즈 우승을 이끌었을 때만큼은 아니지만 이천십구 년까지만 해도 오피에스 영 점 구공삼과 삼십일 홈런을 기록했던 중심 타선에 어울리는 타자입니다. 샌디에고의 겨울도 정말 후끈한데요. 템파베이에서 좌완 블레이크 스넬, 컵스에서 우완 다르비슈를 데려와 어느 팀 부럽지 않은 원투펀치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김하성을 영입함으로써 내야의 두터움을 더했습니다. 현재 샌디에고는 페르난도 타티스와 초장기 계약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현재 알려지고 있는 계약 규모는 십일 년 삼억 이천만 달러에 달하고 있습니다. 샌디에고는 메츠가 진행 중인 린도어 계약이 예상보다 규모가 크게 발표될 경우 타티스의 몸값이 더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먼저 계약을 마무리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정말로 십일 년 삼억 이천만 달러가 맞다면 타티스는 풀타임 두 시즌을 소화한 선수로서 유례 없었던 규모의 계약을 맺게 됩니다. 이렇게 다저스를 잡는 게 목표인 팀들이 과감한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 반면 다저스는 너무 조용한 상황인데요. 하지만 다저스도 물 위에 떠있는 오리처럼 열심히 발을 젓고 있습니다. 다저스는 저스틴 터너와 계약하는 대신 디제이 르메이유와 계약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르메이유는 양키스 입단 후 지난 이 년간 활약이 너무나 좋았기 때문에 남지 않겠나 싶었지만 양측의 입장차가 좁혀지지 않고 있다 보니 다저스, 메츠, 토론토 등이 새로운 행선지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다저스는 르메이유와 별개로 차곡차곡 선수들을 쌓아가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불펜입니다. 다저스는 밀워키가 논텐더를 하기 직전에 코리 크네이블을 트레이드를 통해 데려왔는데요. 올해 연봉이 오백만 달러가 예상되는 크네이블은 시즌이 끝나면 에프에이가 됩니다. 또한 다저스는 우완 토미 케이니와 이 년 사백칠십오만 달러에 계약했고 블레이크 트라이넨과 이 년 천칠백오십만 달러에 재계약했습니다. 그리고 브랜든 모로와 마이너 계약을 맺고 스프링 캠프에 초청하기로 했는데요. 다저스는 여기서 만족하지 않고 커비 예이츠의 영입까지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너무 비싼 리암 핸드릭스를 제외하고 시장에 나와 있는 괜찮은 불펜을 그야말로 다 쓸어담겠다는 기세인데요. 크네이블, 케인리, 모로, 예이츠의 공통점은 계약에 대한 부담이 없는 선수들인데다 지금은 부상과 부진으로 몸값이 내려갔지만 한때 메이저리그 최고로 뽑혔던 불펜 에이스들이었다는 겁니다. 크네이블은 이천십칠 년에 구 이닝당 십사 점 구 개의 삼진과 평균 자책점 일 점 칠팔, 팬그래프 승리 기여도 이 점 팔, 케인리 또한 이천십칠 년 구 이닝당 십삼 점 팔 개의 삼진과 평균 자책점 이 점 오구, 팬그래프 승리 기여도 이 점 일, 모로 또한 이천십칠 년 다저스의 유니폼을 입고 평균 자책점 이 점 공육, 승리 기여도 일 점 육을 기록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이츠는 가장 최근인 이천십구 년 평균 자책점 일 점 일구와 승리 기여도 삼 점 사, 구 이닝당 십사 점 구팔 개의 삼진을 기록한 그의 최고의 불펜 투수였습니다. 다저스가 고쳐 쓰는데 자신 있어 하는 건 이미 성공 사례가 있기 때문인데요. 이천십팔 년 평균 자책점 영 점 칠팔, 승리 기여도 삼 점 육이었지만 이천십구 시즌을 망친 트라이넨을 데려와 지난해 유용하게 써먹은 바 있습니다. 트라이넨은 정규 시즌 평균 자책점은 삼 점 팔육이었지만 구 이닝당 볼넷이 오 점 육팔 개에서 이 점 팔일 개로 줄고 땅볼 비율이 사십삼 퍼센트에서 육십사 퍼센트로 늘었는데요. 포스트 시즌에서도 엔엘씨에스 칠 차전에서 이 이닝 퍼펙트, 월드시리즈 오 차전에서 이 케이 세이브로 결정적인 활약을 한 바 있습니다. 심지어 콜로라도가 큰 계약을 줬다가 방출한 제이크 맥기를 주어 쏠쏠하게 써먹었습니다. 이에 하향세인 켈리 젠슨이 돌아오지 못하더라도 브루스더 그라테롤과 딜란 플로로가 있으며 훌리오 우리아스 못지않게 역할이 컸던 멕시코 출신 좌완 빅터 곤잘레스가 토미존 수술로 올 시즌을 뛸 수 없는 케일럽 퍼거슨을 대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저스에 합류한 후 마흔여섯 경기에서 삼십과 삼분의 이 이닝 삼 자책, 평균 자책점 영 점 구오를 기록한 좌완 애덤 콜라렉과 유망주 미치 화이트, 그리고 여전히 믿음은 가지 않지만 지난해 활약이 입단 첫 시즌보다 훨씬 좋았던 조 켈리까지 있는 상황에서 새로 영입하는 왕년의 불펜 에이스들이 터진다면 다저스는 교통 정리조차 쉽지 않은 엄청난 depth의 불펜을 선보이게 될지도 모릅니다. 다저스를 잡기 위한 여러 팀들의 노력에도 내셔널리그를 떠나 메이저리그에서 가장 두터운 depth를 가진 팀은 여전히 다저스인 것 같은데요. 다른 경쟁자들이 대형 퍼즐 조각을 열심히 영입하고 있는 사이 다저스는 디테일을 신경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는 일리치 구단주 시절 디트로이트가 대형 선수 영입에 집중하느라 불펜과 수비의 디테일을 신경 쓰지 못했고 이것이 우승 실패로 이어졌는데요. 디트로이트의 실패와는 반대로 지난 가을 야구에서 무키 베츠가 보여준 수비와 주루에서의 디테일한 플레이를 보면서 역시 악마와 신은 모두 디테일에 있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과연 다저스의 불펜 강화는 더 치열해질 내셔널리그 우승 경쟁에 있어 어떤 결과를 불러오게 될까요? 이상 김형준의 야구야구였습니다.